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이스마카롱님 출처인 모래 수제 액괴인가? 모래, 모래 치즈 점토 만들기 해볼 건데요. 시작해볼까요? 준비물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이 액괴인데요. 이 액괴는 바로 아이스마카롱님 출처인 수제, 수제, 어, 수제 치즈 점토 만들기 고요. 근데 저는 아이클레이가 없어서 천사점토로 만들었더니 손에 엄청 많이 묻네요. 냠냠. 그 다음에 모래가 필요하겠죠? 근데 모래 대신 아이스마카롱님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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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네, 키네틱 샌드로 했죠. 그래서 키네틱 샌드로 하기로 했습니다. 아, 이 액괴다가 전 이 액괴를, 저는 이 모래, 모래점, 저는 수제 모래점들을 만들, 만들기 때문에, 만, 만들고 싶기 때문에 바로 이 액괴를 만들었으니, 만들었으니까 그냥 이게 콩당 다 나올 거예요. 넣어주세요. 키네틱 샌드 넣고 이거랑 이거랑 아예 한 개가 되, 한 개가 되게 해주세요. 아예. 오, 모래가, 모래 계속 섞으면서 모래가 계속 밑으로 내려와서 막 바, 막 옷에 거의 다 묻네요. 어떤 손 아직도 묻네. 네, 그 다음에 다시 더 키네틱 샌드를 넣고 섞어주어요. 제가 어, 음, 육 학년 때나 막 이럴 때 돼도 영상 올리니까 그냥 봐주시고 그냥 봐주세요. 키네틱 샌드가 많이 튀기네요. 헛, 키네틱 샌드 합쳐졌니? 아까 전에 이거 들춰보니까 키네틱 샌드가 있더라고요. 있네.
없애줘. 오, 계속, 계속 내려가죠. 잠시만요. 힘이 빠, 팔에 힘이 빠졌어요. 드, 드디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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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성? 완성! 완성했다는. 봐보세요. 원래 손에 많이 묻었던 얘가 많이 이 아이가 손에 거의 다 안 묻어요. 아, 너무 좋아, 느낌. 이 느낌. 오, 너무 좋아요. 지금까지 애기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셨으면 감사, 감사하겠습니다. 안녕. 뿅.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굿.